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사실 경주에 거주하시는데 저걸 또 믿고 서울까지 오셔서 구매하시고요. 이 iX1 출고하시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고객님은 빠른 결정하셔서 결정하시자마자 바로 출고하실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. 고객님 출퇴근 거리가 꽤 되셔서 어, 전기차가 빨리 필요했고 어, 여기저기 브랜드 당연히 보셨겠지만 이 전기차 iX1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셔서 기존의 미니 컨버터블 타시다가 예, 그거 정리하시고 이 iX1으로 넘어오십니다.
마음이 선뜻 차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사실은 팀장님 유튜브를 봄으로써 호기심이 생겼어요.
네. 예.
그리고 결정하는 데까지는 사실 얼마 안 걸렸어요.
어, 어떤 거 혹시 뭐 드셨어요?
어, 전기차 iX1 출고 영상이라든지 어, 그리고 그 출고 영상을 보면서 또 고객님들의 그 뭐 신뢰를 얻고 그런 얘기들을 듣다 보니까 자연스레 연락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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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<laughs> 감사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네, 진행하게 된 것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좀 전에 어떤 고객님한테 그 차 문의가 어제 오셨거든요. 근데 제가 바빠갖고 답변을 계속 못 드리다가 이제 그 고객님께서 좀 실망하셨나 봐요.
네. 네.
답변이 제가 너무 느려갖고.
네.
좀 아까 아까 카톡에 뭐라고 왔냐면 유튜브 다 허구네요 이러고 <laughs> 갖고.
어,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거주지에 있는 이제 비엠 딜러사를 이제 방문했었지만 방문을 먼저 하고 제가 문의를 드렸던 거거든요, 사실.
네. 예. 예. 예.
오히려 정말 디테일한 정보를 주셨고요.
네. <laughs>
전화 통화하니까 확실한 답을 또 늦은 시간에도 다 주셨어요.
네.
네, 그래서 더 이상 뭐 알아볼 데도 없고, 네, 필요가 없더라고요.
만족하셨다니.
대만족입니다.
<laughs> 예.